태현스님께서는요, 무슨띠예요? 궁금함을 알아차림. 근데 여자하고 스님에게는 물어보지 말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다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하지요. 나이하고 과거를 묻지 마세요. 여성에게만, 여성은 또 뭐 몸무게도 묻지 말라고 그러는데, 스님한테는 나이와 과거, 예전에 뭐 했어요? 어느 뭐 대학 나왔어요? 공부는 얼마나 했어요? 뭐 이런 과거를 자꾸 묻지 말아라. 나이를 묻지 말아라. 나이 묻는 게 과거 묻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를 왜 묻지 말라고 그러냐면은 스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묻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 묻는 신도들을 위해서 묻지 말라는 거예요. 스님은 스님으로서 부처님의 법을 딸고, 그게 뭐 땡중이든 뭐 가짜중이든 도력이 높든 낮든 그거와 관계없이 어쨌든 부처님의 향기를, 모습을 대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가던 사람 중에 스님이 하나 지나가면은 부처님을 떠올리잖아요. 부처님의 가르침, 진리. 그러면 부처님의 진리가 뭐예요? 무아다, 공이다, 집착하지 말아라 이거잖아요. 그런 하나의 상징물이에요, 스님이. 이 외모가 탁 표가 나잖아요. 수천 명 중에 스님 한 분 있어도 스님 딱 보입니다. 독특하기 때문에. 그러면 스님을 봤을 때는, 일반인들이 스님을 봤을 때는, 불자가 스님을 봤을 때는 부처님을 봐야지, 스님을 통해서 부처님을 봐야지 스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스님이 과거에 어땠는지, 뭐 도력이 얼마나 높은지, 무슨 나이가 몇 살인지, 스님 나이 알아서 뭐 하려고 그래요? 스님 나이 알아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김은희 씨한테 지금 하는 말이 아니고 일반인들이 다 그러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예요. 생각난 김에 김은희 씨 오해하지 말고. 그래서 스님을 볼 때는 스님의 나이가 궁금하고 스님이 출신이 궁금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뒤로 미루고 스님을 통해서 부처님의 법, 진리를 볼 생각을 하세요. 아, 내가 집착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공을 깨달아야 되겠구나. 아니면 뭐 보시를 해야 되겠고, 보시를 실천해야 되겠구나. 남들에게 마음으로도 보시, 진리를 전하는 보시, 뭐 물질을 나누는 보시, 이런 보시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하나의 상징물로 스님을 보시면 됩니다.